자, 버거의 개수는 못 깼을 때 버거 두 개 만원어치군요. 보스는 마더루트. 자, 마더루트 가는 거 까먹지 말고. 첫 표는 제가 이십 표까지 기다립니다. 이십 표. 첫 표는 어 연사 영 점 칠. 예, 랜덤으로 하신 건가? 자, 뭐 저한테 이 정도면은 뭐 거의 이제 순정이죠. 예. 아! 아! 하지만 아자젤은 빠르지. 자, 아자젤은 이렇게 미니 혈사포를 쓰는 캐릭터고, 애축은 사용시 어그로 끌어주는, 어그로 끌어주는 이제 친구 폭탄. 그 다음에 체력 하나, 소울 두 개, 에덴의 축복은 이렇게 두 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투표 아이템은 연사가 나왔군요. 자, 첫 방방. 오, 헌트. 공포샷이랑 피해주는 애기. 이제 뉴비들이 딱 리버스 깐 다음에 다른 거 해보다가 이제 병 느끼다가 아자젤 하다가 아자젤만 게임함. 사실상 뉴비의 아버지. 이것도 어그로 끌리는 거 개 같으니까 이렇게. 아. 어, 이거 맵 일 비 이분의 일이죠? 단점이라면 터지는 시간이 길어요. 자, 마더로트 까먹으면 안 되냐? 스피드, not bad. 비방 여길 듯? 할 거 없다. 역시 순정 티켓. 바로 갑니다. 자, 표가 여섯 표도 늘어났군요. 일곱 표. 아니! 자, 엄근진님이, 예, 그 엄근진 짤 있지 않나? 어, 눈썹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예, 엄근진 짤. 딱 그 짤입니다, 지금. 예, 엄근진님이. 발음도 어려워요. 엄근진. 예.
자, 연사 배율이 깎이고 이제 한쪽 눈깔에 레이저가 추가됩니다. 레이저건, 레이저건. 네, 원래는 이제 초창기에는 이게 데미지 삼십오 퍼센트까지 깎이는 진짜 우주 쓰레기템이었는데, 어, 일단 뭐 연사만 깎이기 때문에 단일적으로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또 이게 어쨌든 레이저 계열이기 때문에 조합도 되게 많아요. 여기다가 눈물먹이 먹으면은 이 레이저에 눈물먹이 나가고, 어, 여기 뭐 구토제 먹으면 레이저 부딪히는 거 다 터지고, 예, 그렇다고 구토제 주지, 주지, 주지시 마시고 나쁘진 않아요. 예. 우와! 피돌! 피해 돌풍. 자, 맞으면은 최대 연사인데 이게 사기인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 배수도 무시할걸? 그러니까 잘 보세요. 지금 아자젤의 캐릭터 페널티로 연사 늘어나 있고, 그 다음에 테크 투로 연사 배수가 깎여 있는데 이건 그걸 무시해. 어. 그러니까 배수로 치면은 플러스죠. 효율이 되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일반 연사 영 점 칠 하나 먹으면 막 영 점 일이 올라가야 되는데 한 대 맞는 효율이 이렇게 고정된 수치로만 올라갑니다. 이건 항상. 그러니까 원래 그냥 아자젤이랑도 잘 맞는데 테크 투라서 지금은 효율이 더 좋은 거죠. 어, 데미지 일! 대신 변종이 잘 나옵니다. 여긴 왜 비방이야? 오, 테크 투 재밌는데? 아, 나 비밀방 위치 억가력 보소. 에러 뜨면 이거 바로 서렌이에요. 설마 뜨겠어? 어, luck 증가.
Luck up.
폭탄 범위 데미지 증가.
Addicted. I can see forever.
어, 십포다. 액티브 메가 효과 맞냐고요? 이거 아예 메가 판정이라 적용 안 될걸요? 근데 저도 몰라요. 거말키.
Bombs are key.
뭐야? 먹업, 먹업, 열쇠 두 배, 그 다음에 저주 케어.
Luck up, luck up of spades.
무조건 연사죠. 가장 낮은 거니까. 갔다 왔고, 오케이. 자, 세 번째 투표 갑니다. 여섯 표 더 늘어났습니다. 아! 아, 너 왜 이 새끼 세 표, 삼백 지 혼자. 자, 발 떨어져요. 예. 비기비기. 어, Bloody Lust다! 자, 요거는 맞았을 때 데미지가 올라가는 건데, 참고로 이 두 아이템은 스택을 공유합니다. 아, 루트 실수. 루트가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이거 거울 깨지면 사망이에요, 이거. 자, 이게 엇박자로 최대 두 개이기 때문에 아예 두 개가 떨어지는 거 보고 하나 안 돼. 아다리 안 맞을 수 있어. 아, 일단 거울부터 지져진다. 뭐하냐? 일단은 클리어할 수 있는 이벤트부터 케어를 합시다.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어, 씨발. 아야. 어, 그만 깎아라. 다행이다. 어, 잠깐, 이거, 이거 발 떨어져요, 이제? 나갔다고? 반 클리어 하는 순간 발이 다시 떨어집니다. 자, 숙제 끝내러 갑시다, 이제.
여러분, 아무거나 상관없으니 투표 좀 많이 해주세요. 이미 지금 탑자루가 표가 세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랜덤 투표만 해주셔도 상대적으로 이제 불순물 아이템 나올 확률이 대폭 줄어들게 됩니다. 오, 맘키! 상자에서 나오는 픽업 두 배. 요거는 그냥 슬로우 용도? 어. 가죠? 마더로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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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더로투. 와, 열 표나 늘어났다고? 이거 여기서 창세기 뜨면은 나 무조건 일반 진행이라 게임 못 깬다. 오, 구토제! 그치, 안, 이거 오히려 풀 히든 타는 게 맞는 게, 풀 히든 타면 에러만 가도 되니까. 어. 어, 안 터지네요? 일단 뭐 터지지는 않습니다.
The world.
I can see forever.
I can see forever.
저주는 내 실력으로 배제한다. 아, 이거 독댐지만 되네? 아, 레이저에 돼, 그러니까 혈사포에 된다. 이러면은 이거 레이저, 오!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왜냐면 또 뜰 수도 있어요. 확률은 낮지만 중첩이 되기 때문에. 야, 이거 아자젤은 오히려 구토제 위험하다. 근접이라. 어. 아, 잠깐만, 벌려도 되잖아. 이거 왜 그러? 야, 씨발. 네, 뭐 어차피 사라질 에이프리였어요. 못 지켜요, 솔직히. 자, 이러면은 테크투 주신 거 너무 고마운데요? 어, 사거리가 낮으니까 어, 레이저만 쏴, 레이저만 쏴. Good! 어, 테크투 조시 아니야, 이제. 센데? 야, 이거 잠깐만. 혹시 주냐? 아, 아, 그냥 굴리면 됐는데. 음. 아이템 만약에 줬으면 shard로 굴리면 되니까. 어, 테크 주신 분 너무 고마워요. 룬백! 비밀방 이중별이기도 하죠. 예, 방 일곱 개마다 룬을 소환해줍니다. 어우! 자, 슬슬 에러방 쫄리니까. 예.
Luck up.
와, 만피. 아, 근데 사럭이면은 만럭이지, 솔직히. 어, 열린다고? 종양 피해 맹세. 어? 요걸로 그거 하면 되겠다. 빨간 하트 자가 피격. 어. 요걸로 그 시너지 내면 되겠다.
Dice
만약에 제가 에이플이 살아있었으면은 그 저 블러, 블러드 오스를 먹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어차피 맞는 거는, 그러니까 피격 조건은 일반 피격을 해도 상관이 없는 상황이라. 자, 마흔네 표. 양, 와, 일 번! 그쵸. 아이작 안 하는 사람도 이 아이템 번호는 외워두지. 일 번 연사 영 점 칠. 영 점 일칠 올라갑니다. 아까 말한 대로 그냥 한 대 맞는 게 더 나아요. 차라리 그냥. 어렵죠? 비밀방 왜 보이지? 어, 뭐야, 어떻게 뚫렸대? 아, 얘 자연사 걱정해야겠는데? 일 체스트 사분의 일 방보상. 근데 장신구가 좀 더 잘 나와요. 잘 먹었다. 어. 바느님 안 나오시나? 바느님? 어제 투표론이 대박이었는데. 먹어. 오, 사거리.
Rage up. I can see forever.
와, 와, 방금 난이도. 어, 별이다! 뭐 지워지냐? 이쑤시개 지워지네요, 지금. 어허. 연사 어차피 상관없어. 어, 어차피 연사로 게임하는 게 아니라 지금. 야, 라프톰! 아, 근데 쓸 데가 있나? 블러디 거스트? 아니, 연사 데미지가 확 올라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의 투표 믿겠습니다. 그치, 아예 안 먹을 이유가 없는 템이긴 하지.
Horf!
어프! 모래시계가 닥했다. 어. 어? 안 되네? 이거 폭발 판정? 연사뼈, 연뼈. 어? 자, 이러면 개꿀인 게 이게 뼈가 반칸으로도 문을 딸 수 있기 때문에. 끝. 가죠. 네. 오! 폭탄 면역! 와, 한편들! 자, 이러면 저 이제 편하게 가면 돼요. 편안. 부토제가 이제 우리 팀이 됐습니다. 가야. 가고. 아, 잠깐만. 에 텔포. 어? 석탄열사? 나이스! 요거 테크 투는 모르겠고, 들었지? 거리비라 데미지 증가됩니다. 됐었나? 어, 서, 에, 렐레.
Soul of Lilith.
오케이, 연사 맥스. 이거 두유 나오면은 차징 안하고 오토 될 것 같은데? 넉에다가 샤스? 와, 차징 미쳤다. 고. 받아, 받아. 자, 네 표가 더 늘어났습니다. 어이구, 이분 매니악 하나 사증 하나 투표하셨네. 와이씨. 자, 여러분들 그 버거는 뭐, 예, 수고한 것 같네요. 뭘 먹을까? 어, 리스트 기계. 야, 이거 깼는데 애축이나 대비할까? 한번? 아니면은 일단 애축방 확인. 이거 혹시나 아직 트롤 당할 거 대비할까? 모래시계 있으니까 일단 다모는 괜찮고. 근데 아, 근데 다모도 액티브로 나면 모래시계 버려야 된다. 아직 버리는 건 아니지. 다모는 그냥 사라지니까. 어. 테크 시너지 보여달라고요? 어, 오케이. 그러면 예, 썸네일 찍어야 되니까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언급했던 테크투 눈물먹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눈물먹이가 근데 구토제로 퍼질 거예요. 구토제라서 여기다. 네, 매니아까지 있으니까 이렇게 안 터지나? 어, 터지, 터지나? 오! 터지진 않네요. 예, 그닥인데? 별론데? 졸라 그닥인데? 괜히 먹었습니다. 눈물 조합이 없어서 그런가? 아니면 어떻게 뭐 구피라도 못 맞추나? 어, 나이스!
예, 안 들면 또 나와요. 들어줘야 됩니다. 어, 갈갈이다. 로튼이랑 이거 갈, 아, 파리, 갈릴 거 있네. 아, 잠깐만. 자, 이것도 디테일 중요하죠? 까고, 여기서 모래시계 바로 안 먹고, 액티브 들고, 모래시계 들고. 아, 근데 갈 것 같은데, 슬슬? 이걸 사라? 아, 매직 스킨 페널티 그냥 받겠습니다. 어, 매직 스킨 페널티 받고, 그 다음에 여기 다시 이거 들고, 이렇게 하고, 모래시계 들고, 사템. 아, 또 들어야죠. 떴다. 고수인가? 아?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진 않네. 어, 나오는 거에 의의를 둬야 될 것 같은데? 허우타 꿀잼 조합이라고요? 저 지금 그거 없는데요? 아, 피격시 뭐 조합 있나요?
Soul of Lilith.
오십 퍼센트 확률로 피격 무력화. 아, 폰면역? 그냥 뭐 심플한 판이구만. 이 다음 판이 문제다. 알트. 포대가 그냥 제일 센 듯? 자, 표 두 번 남았습니다. 자, 일곱 표가 더 추가됐네요. 칼! 종창님이 주신. 이러면은 칼열사 취급이 아니라 얘는 그냥 칼판정이에요. 왜냐면 아자제, 아자제 혈사포는 조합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 예, 그냥 칼입니다. 터지는 칼이에요. 이렇게. 예. 혈사포 칼이 아닙니다. 혈, 그냥 칼입니다. 칼.
Soul of Isaac. 확실히 눈물먹이는 조합이 없으면 심심하다. 테크투 눈물먹이는 그냥 눈물먹이를 나오기만 해주는데 그 나오는 눈물먹이가 뭐 아우벨이라든 Eye of Belial이라든지 이런 걸로 강화가 안 되니까 의미가 없다. 자, 마지막 투표. 아! 아니 잠깐만, 나 칼, 야 칼은 연사 안 따지는데? 야 이거 순수 페널티야 이거. 원래 아몬드가 이제 메리트로 쓸 때도 있는데, 아 rock bottom이죠? 휴. 봐봐, 얻어지는 거 없어. 이거 그냥 순수 페널티예요. 랑니님이 살려줬다. 아, 자, 여기서 여러분 약간 if 만약에 칼이 없었더라면 이렇게 됩니다. 아 완전 다행이네요. 어 잠깐만, 내게 나 맞으면서 돌아다닐 정도는 아니잖아 헌영아. 어. 꼬잉 꼬잉. 투표론에 뭐 느낄까 생각 중이에요. 느껴지. 렉 하나 먹었지? 아 어우. 맞으면 피차고, 맞으면 피차고, 맞으면 피차고. 자, 두 번째 판 진행하겠습니다.